대학에서 보자마자 이 학생 면접에서 너무 보고 싶다 라는 소리가 저절로 나오는 생기부 만드는 법, 이 영상에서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교육학과 출신 칠 년차 대치동 입시 컨설턴트 송컨입니다. 우선 생기부는 이렇게 세 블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율 동아리 진로 블럭, 그리고 교과 세특 블럭, 마지막으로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블럭입니다. 자, 이제 하나씩 뜯어볼 건데요. 먼저 가장 고민이 많으실 동아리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사실 동아리는 제가 칠 년간 컨설팅을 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매년 하시는 고민이 단골처럼 정해져 있습니다. 가고 싶었던 동아리 면접에서 떨어져서 탁구 동아리에 들어갔네요. 아이가 동아리는 잘 골랐는데 막상 들어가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네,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정신만 똑바로 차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두 가지 상황 중 지금 우리 아이가 무슨 상황인지만 제대로 파악하시면 답은 바로 나옵니다. 첫 번째 상황은 학년 초여서 새로운 동아리를 가입하거나 만들 수 있는 경우. 두 번째 상황은 이미 동아리 활동 중인 경우입니다. 첫 번째 상황일 경우 가입 그리고 개설이 가능하겠죠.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좋은 동아리 기준 세 가지를 참고해서 딱 맞는 동아리를 찾아보거나 가능하다면 우리 아이가 직접 설계하게 해보세요. 좋은 동아리 기준 일 번입니다. 진로랑 직결된 활동을 할 수 있는 동아리. 기준 이 번, 동아리 세특을 잘 써주시는 선생님이 계신 동아리. 기준 삼 번, 내가 주도할 수 있는 동아리. 일 번 기준입니다. 진로랑 직결된 활동이 무엇인지 알고 있어야 이런 동아리를 고를 수 있겠죠. 메디컬 계열, 생명, 화학 계열일 경우 실험 동아리가 가장 권장됩니다. 의대를 지망한다고 의학 동아리를 하는 것보다 실험 동아리에서 실험을 한 경험을 대학에서 더 선호합니다. 고등학생 수준에서 의학을, 그것도 동아리로 아이들끼리 상당히 신뢰도가 떨어집니다. 근데 이렇게만 말하면 바로 와닿으시지는 않을 테니 예시를 함께 보겠습니다. 이 학생은 서울대 약학과를 합격한 학생의 실제 세특을 요약한 건데요. 보시면 생명탐구 동아리 부장으로 활동하며 약물 전달 시스템을 주제로 탐구함, 위와 장의 피에이치 차이를 활용한 실험에서 실패를 경험했지만 그 원인을 분석하고 개선 의지를 드러냄, 리포솜을 활용한 표적 항암 치료에 관심을 가지며 교과서 밖의 내용을 주도적으로 학습하고 연구 의지를 보임. 구체적인 실험 과정과 결과가 명시되어 있고 실험 실패를 통해 배운 점이 무엇이고 왜 실패했는지 잘 이해한 것이 느껴지는 세특이에요. 그리고 삼 학년답게 앞으로 대학에서 무엇을 연구하고 싶은지 연구 주제도 항암 치료제 운반체로서의 리포솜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인문계열, 경영계열은요? 각 계열에서 무엇을 중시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인문계열은 비판적인 사고, 학문적인 탐구를 중요시합니다. 이런 활동을 할 수 있는 동아리여야겠죠. 독서토론, 영자신문, 탐구 등등 이런 이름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참, 사범계열은 교사의 역할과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멘토링, 교육봉사 등등이 되겠죠. 경영계열은 시장의 반응을 얻는 것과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예를 들면 학우들의 구매 의사나 참여 의사를 얻는 활동, 아니면 직접 창업을 경험해 볼 수 있는 동아리도 매우 좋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좋은 동아리 기준 이 번입니다. 동아리 세특을 잘 써주시는 선생님을 찾는 것은 학생의 노력이 좀 필요한데요. 친한 선배들에게 그 선생님 세특 혹시 잘 써주시나요? 이런 질문을 해서 조언을 얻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건 제 실제 제자의 학교 동아리 소개서인데요. 이렇게 학교에서 직접 나눠준 동아리 소개서를 받을 수 있다면 정말 좋습니다. 이 학교는 아예 생기부 기재라는 칸이 써있죠. 얼마나 이 동아리에서 세특을 잘 써줄지 여기서 예측이 가능하답니다. 여기서 생기부에 대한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관여가 느껴지면 그 선생님은 우리 아이 세특을 잘 써주시겠다는 기대를 해봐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번 기준은 우리 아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기준은 아니긴 하죠. 그 어떤 정보도 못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사실 대부분 그렇거든요. 그러니 너무 낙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좋은 동아리 기준 삼 번. 내가 주도할 수 있는 동아리. 내가 동아리 회장으로 출마를 하거나 아니면 따로 개설을 하는 거죠. 어떤 학교든 동아리의 회장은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동아리 담당 선생님과도 가장 긴밀히 소통할 수 있고 원하는 대로 동아리의 프로젝트를 이끌어갈 수도 있죠. 상당한 권력이 생깁니다. 여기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겠지만 동아리 회장이 되면 이 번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다. 즉, 동아리 세특을 좀 더 내가 원하는 대로 선생님과 조율해서 잘 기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죠. 자, 두 번째 상황입니다. 이미 동아리에는 들어간 상태고 좋은 동아리든 그렇지 않든 우리는 어쨌든 이 동아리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정해야 됩니다. 드디어 동아리의 본질에 대해서 얘기할 시간이 됐습니다. 대학은 왜 동아리 칸을 볼까요? 네, 인성, 더 정확히 말하면 공동체 역량입니다. 자, 아마 여기까지는 다들 상식처럼 알고 계셨을 텐데요. 의외로 놓치는 부분이 바로 동아리에서도 학업 역량을 아주 잘 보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울대학교 학생부종합전형 안내책자입니다. 학생들의 학업 역량은 교과 공부뿐 아니라 교내 탐구활동, 동아리 활동 등을 통해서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학업 역량을 동아리에서도 보이는 것에 긍정적이죠. 또 중요한 말이 나오는데요. 동아리에서 농구반보다 심화수학반이 의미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창의적 체험 활동 중 학업 외적인 부분에서 충실히 활동했다면 학생의 개인적 특성과 학업 외 소양 부분에서 그 우수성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정말 매년 많은 아이들과 학부모님들이 선생님 저 동아리 다 떨어져서 운동하는 동아리에 들어가게 됐어요 라면서 울상이 돼서 찾아오시곤 하는데요. 자, 여러분 이제 마음을 내려놓아도 괜찮겠죠?
서울대학교에서도 공식적으로 얘기했듯이 우리가 설령 진로와 직결된 동아리에 들어가지 못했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기만 하면 됩니다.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겉보기에는 진로랑 상관없는 동아리여도 거기서 내 진로와 연관된 것이면 어떻게든 연결해서 탐구해보았다는 기록을 남긴다는 것입니다. 경영학과에서 배우는 조직심리학을 배드민턴 경기 연습에서 쓸 수도 있고요. 스포츠 경영과 연결지어서 탐구해볼 수도 있죠. 얼마든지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답니다. 좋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통계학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스포츠 빅데이터를 주제로 깊이 있게 탐구하며 논리적 발표력과 지적 호기심을 보여줌. 빅데이터의 가치와 한계를 인식하고 해결책을 고민함. 스포츠 빅데이터를 스포츠 산업의 가장 큰 요소라 생각하며 무형자산의 중요성을 인식함. 이 학생은 서울대학교 경제학부를 합격했으며 이 학년 때는 흥미롭게도 스포츠 탐구 동아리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탐구 동아리에 들어가도 통계학이라는 사회과학적인 키워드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이 압권인데요. 스포츠 탐구에서 빅데이터가 나오고 산업이 나오고 무형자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얼마든지 내 진로와 꿈이 명확하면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연결 지을 수 있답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동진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진로를 같이 보겠습니다. 오직 진로 칸만 이천백 바이트입니다. 무려 육백 바이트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양을 쓸 수 있죠. 그 자체로 벌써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일단 진로는 학년별 전략을 먼저 짜놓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일 학년 때는 부담 없이 관심 진로에 대한 씨앗을 뿌려놓고 이 학년 때는 관심 진로 관련한 구체적인 테마, 키워드를 통해서 가지를 뻗고 마지막 삼 학년 때는 연구 테마들을 심함으로써 열매를 맺는 방식입니다. 이런 꿈나무 그림을 그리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진로 칸을 채워나가 보세요. 그러면 최상위 생기부 완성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연세대 의대에 합격한 학생의 실제 진로 세특을 요약한 건데요. 자, 우선 이 학생의 고일 진로 세특부터 볼게요. 안락사의 윤리적 문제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친구들과 토론을 주도하며 생명 존중의 중요성을 배움. 실생활과 연결된 문제, 자가진단 키트, 기후변화 등등을 과학적으로 분석하며 뛰어난 탐구력과 사고력을 보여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보시면 이 연세대 의대 합격한 학생도 고일 때는 누구나 대중적으로 접해본 안락사나 코로나 진단, 자가진단 키트 등을 소재로 삼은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지나치게 의사가 되겠다라는 과한 주장은 전략적으로 하지 않은 점이 인상 깊습니다. 이 학년 때 성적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전반적인 생명과학 계열에 대한 관심 정도로 머무른 거죠.
과하게 들어가지 않고 부담 없이 관심 분야에 대한 씨앗을 뿌려놓은 세특입니다. 예시와 함께 보니까 와닿으시죠? 자, 이 학생의 이 학년 진로 세특은 어떨까요? 의사로서의 태도, 의료윤리, 환자 중심 진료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고민하며 의예과 진로에 대해 적극적으로 탐색함. 특히 뇌의 구조에 대한 과학 탐구와 발표 활동에서 탐구력과 진로 집중도가 매우 높았고 신경과 진로로 방향을 구체화하며 전문성과 적성을 잘 드러냄. 이 학년 때는 관심 있는 연구 테마들로 가지를 뻗는 단계인데요. 그에 맞게 이제 의예과 진학에 대한 확신이 생겼죠. 그래서 깊이 있게 심화 탐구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대라면 구체적인 임상의학과를 한두 개 정도 꼭 정하시는 게 좋은데요. 이 학생은 그에 맞게 신경과로 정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학생은 희망학과 홈페이지 공부도 성실하게 한 학생이에요. 의대 인재상을 보면 기계적으로 수술만 잘하는 의사는 원하지 않죠. 따뜻하고 인간적인 면모도 같이 있어야 함을 항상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그 부분을 제대로 건드렸어요. 의사로서의 태도, 의료윤리, 환자 중심 진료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고민했다는 얘기가 들어있으니까요. 아주 정석적이고 모범적인 이 학년 진로 세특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대망의 삼 학년입니다. 삼 학년은 유종의 미를 거두는 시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삼 학년은 이 학생의 가장 최근의 모습이기도 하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일, 이 학년보다는 삼 학년의 모습에 좀 더 집중하십니다. 이 학생의 세특은 어땠는지 한번 볼게요. 의예과 특강 참여를 통해 에이아이 로봇 수술 시대에 의사의 역할을 고민하며 기술과 협력하면서도 환자의 감정을 공감할 수 있는 인간적인 의사가 되겠다는 방향성을 명확히 드러냄. 치매와 신경 증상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치매 조기 진단 질문지를 직접 제작하고 보고서를 작성함. 파이썬 기반 디지털 버전의 질문지를 노인층을 고려하여 아날로그 방식으로 바꿀 것을 제안함. 단순한 문제 제기에서 끝나지 않고 의료 사각지대와 치매 인식 개선까지 고민하며 실제 캠페인을 기획, 실행함으로써 신경외과 의사라는 진로를 구체화함. 이 학생은 이 학년 때 언급했던 환자 중심 진로의 중요성, 그리고 신경과를 그대로 잘 살렸습니다. 의료 에이아이에 대한 시사적인 관심을 덧입히면서 어떻게 하면 이 기술이 환자들의 건강에 유익할지 고민하는 모습이 잘 보이죠. 이 학년 때는 의사소통의 중요성에서만 끝났으면 삼 학년 때는 정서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의사, 또 신경외과 의사라는 구체적인 꿈문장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에 상응하는 프로젝트도 잘 들어갔습니다. 치매 조기 진단을 주제로 한 프로젝트를 전개하고 보고서를 작성했죠. 상투적이지 않으면서 깊이와 생동감을 모두 갖춘 훌륭한 모범 사례입니다.
이번에는 인문계열 예시입니다. 서울대 교육학과 합격 사례인데요. 이 학생은 일반고 출신으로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일반고등학교 학부모, 학생들이라면 아주 정말 좋은 사례가 될 겁니다. 이 학생의 일 학년 진로 세특입니다. 문화관 직업체험에 참여하여 문헌정보학과 강의를 이수함. 도서의 분류가 정보와 지식의 효율적인 전달을 위한 것이며 사서직종이 교육행정직에 소속된다는 것을 배움으로써 직업관을 확장하는 기회를 가짐. 아까 의학계열 케이스와 사뭇 다른 게 느껴지죠? 사실 이 세특의 원본을 보면 글자 수도 이천백 바이트를 한참 못 채웠습니다. 이건 사실 진로 선생님의 역할인데요. 더 쓸 수 있었는데도 못 썼던 글자 수들이 아깝습니다. 하지만 일 학년이니까 괜찮아요. 내용에서 그나마 꿈과 가까운 건 문헌정보학과 강의를 듣고 사서 직종과 교육 행정 간의 연관성을 알았다. 직업관을 확장했다. 이런 내용인데요. 사실 깊이가 그렇게 느껴지지는 않죠. 구체적으로 무엇을 몰랐는데 알게 됐는지, 왜 하필 교육 행정에 관심이 생겼는지 잘 안 보입니다. 그럼 이 학생은 이 학년 때 어떻게 되었을까요? 일 학년 생기부를 읽고 이 학년부터 칼을 간 듯한 느낌입니다. 제대로 교육학과를 겨냥하고 작정했어요. 꿈의 변천 과정이 있었다고 암시하고 자기가 직접 겪었던 자유학년제의 비판적이고 적극적인 사고력을 어필했습니다. 인문계열은 이렇게 비판적 사고가 드러나는 문장을 꼭 잘 활용하도록 하세요. 청소년의 어휘력 문제 때문에 한문교육 확대 찬성을 주장했다고 또 써 있습니다. 어휘력은 바로 한문 능력에서 온다는 사고의 깊이를 드러내는 좋은 세특이죠. 교수, 연구원, 총무 등등 이렇게 구체적인 직업명도 잘 드러나 있습니다. 유종의 미를 거두어야 하는 삼 학년은 어떨까요? 교육 컨텐츠와 독서 교육의 효과를 주제로 심화 탐구하며 책을 수업에 활용하는 방법과 양질의 공교육 개선 방안을 고민함. 그리스 로마 신화 콘텐츠와 영어 지문을 연계한 글쓰기 탐구, 고령화와 교원 수급을 연결하는 분석력도 보여줌. 도서관의 역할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독서 문화 형성 방안을 탐색했고, 과목 설명회, 또래 상담 활동을 통해 교육 진로에 대한 확신과 실천력을 드러냄. 이 학년 때 한문교육 확대 찬성이 효과적인 독서 교육 방법에 대한 고민으로 이어지죠. 책을 교실에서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하고 양질의 공교육 마련 방안을 고민한다는 구체적인 꿈문장도 나옵니다. 그리고 일 학년 때 잠깐 언급했던 사서에 대한 내용을 청소년의 독서 문화 형성과도 연결짓는 세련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진로 세특을 학년별로 작성하는 노하우와 예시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자율칸입니다. 저의 이전 영상들을 보신 분이면 아시겠지만 바로 담임 선생님의 보너스 칸이라고도 부르죠. 원칙적으로는 학급 내 자치활동, 교내 자율활동에 대해서 적는 칸입니다. 학급 반장, 부반장, 일 인 일 역, 학급 특색 활동 등과 같은 무대들이 주어지는 칸입니다.
제가 무대가 주어진다고 했는데요. 하나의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우리 아이는 이미 관심사, 연구 테마가 이미 정해져 있는데 때가 되어서 무대들이 펼쳐지게 되면 그때 맞춰서 선보이면 되는 겁니다. 비유라서 아마 구체적으로 잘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바로 이해되게 예시 하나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금융교육에 참여하여 개인과 가계의 재무적, 비재무적 특성이 금융 의사결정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함. 시사 문제와 관련하여 시사 칼럼 열 편을 읽고 아동 혐오에 대해 아동이 성인의 이해와 수용, 인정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고 피디가 되어서 미디어의 파급력을 현명히 사용하여 용인되었던 혐오와 불편한 진실들을 알려야 할 필요성을 느낌. 서울대 경영학과에 합격했던 이 학생은 학교의 금융교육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는데요. 이때 우리 경영학과에서 배우는 내용과 연결지어서 이 교육을 계기로 개인과 가계의 재무적, 비재무적 특성이 의사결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탐구했습니다. 아동 혐오라는 관심사에 관련하여 시사활동을 했고 피디라는 꿈에 대해서 꿈 문장처럼 서술이 되어 있죠. 일 학기 부회장, 이 학기 회장으로 학급을 책임감 있게 이끌며 학습 정보를 정리해 공유하는 등 리더십과 배려심을 발휘함. 생명과학, 수학 원, 또래 멘토링과 과학 체험 활동을 통해 자기주도 학습 역량을 키우고 현미경 관찰 부스 운영 도우미로 활동하며 세포 관찰 및 천체 관측 활동에서 과학에 대한 깊은 흥미를 보임. 이번에는 서울대 생명과학과를 합격한 일반고 케이스입니다. 일 학년 때는 아무 특색이 없었지만 이 학년 때는 자율에서 크게 힘을 준 케이스인데요. 학급 자치회 부회장, 회장을 역임하며 적극적으로 학급 활동을 했다는 것이 처음부터 잘 드러나죠. 또래 학습 멘토링에서는 생명과학, 수학 멘토링 활동을 했고요. 현미경 관찰 부스를 운영한 학급 특색 활동에도 참여했는데 미생물과 세포에 대한 분자생물학적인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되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제가 자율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내용. 나의 관심사를 정하고 그것을 펼칠 무대로 자율은 마음껏 활용하면 됩니다. 자, 드디어 생기부의 마지막 칸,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줄여서 행특 이야기입니다. 대부분의 어머님들이 이 칸을 그냥 담임 선생님이 인성평가해 주시는 칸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맞습니다. 이 칸은 창책, 교과 세특과 다르게 탐구 활동이 주가 되는 칸은 아니죠. 그럼에도 똑똑한 학생들은 이 칸을 비장의 무기로 씁니다. 어떻게요? 다른 세특 칸에 도저히 못 넣었던 내용을 조심스럽게 담임 선생님께 부탁해서 행특에 넣어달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 동아리 시간에 내가 따로 심화 탐구한 프로젝트가 있는데 동아리 선생님께서 개인 활동은 기재가 안 된다고 하실 때, 그때 담임 선생님께 조심스럽지만 간절하게 부탁드리는 거죠.
담임 선생님이 가장 학생과 가까이 지내고 자주 소통합니다. 그래서 이 학생이 얼마나 내 진로에 진심이고 열정적인지 잘 알고 계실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잘 되길 바라는 담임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해서든 이 학생의 공과 노력이 들어간 프로젝트를 자신의 권한 하에서 넣어주시려고 하실 겁니다. 예를 들어 관심 분야에 대한 탐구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는 성실한 태도를 보임, 이런 문장 다음에 정보과학, 특히 코딩에 관심이 많고 아두이노 내부 작동 원리 탐구에 깊은 호기심을 보였으며 아두이노 보드, C 언어를 활용하여 수도꼭지 모델을 만듦, 이런 식으로요. 담임 선생님이 무서워요. 걱정 마세요. 어떤 선생님이든 가장 예뻐하고 좋아하는 학생은 당연히 예의 바르고 성실한 학생입니다. 담임 선생님의 수업 시간에 언제나 잘 참여하고 질문이 생기면 적극적으로 교무실에 찾아가서 질문하고 모범적인 모습을 언제나 보여주도록 우리 학생들이 평소에 노력하고 있어야겠죠? 사실 이 고민은 제가 서울대에 오기까지 정말 똑같이 했던 고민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제 경우엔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바뀌셔서 고생을 했는데요. 일 학기는 영어 선생님이셨다가 이 학기에는 스페인어 선생님으로 바뀌었고 일 학기에는 다 얘기된 내용이 무산되는 느낌이라서 많이 힘들고 난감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억이 있었기에 제가 전직 입학사정관 선생님들과 여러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삼 년 동안 그대로 따라하기만 해도 되는 이런 영상을 준비할 수 있었던 거겠죠. 그때의 기억을 조금 더 떠올려 보면 상당히 보수적인 선생님이시기도 하셔서 세특에 관해서 얘기를 꺼내거나 언급을 하는 것조차 눈치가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도 저는 마음이 그때 너무 조급했는지 선생님과 싸워서라도 내가 원하는 문장을 넣고야 말겠어 라는 어리석은 마음을 가지기도 했어요. 하지만 선생님과 관계가 나빠지면 결국 손해는 내가 본다는 것을 늦게라도 깨달았습니다. 아무래도 세특을 쓸 수 있는 권한과 권력은 선생님이 갖고 계시니까요. 담임 선생님께서 우리 아이를 위해 더 좋은 세특을 써주시고 싶은 마음이 우러나오시도록 학교 생활을 잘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기 말에 갑자기 이것저것 요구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선생님과 좋은 관계를 쌓고 신뢰를 얻고 준비한다면 선생님께서도 분명히 우리 아이 편이 되어주실 겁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영상에서는 시간 관계로 원본 세특이 아닌 요약본을 보여드렸습니다. 혹시 생기부 원본을 보시고 제대로 공부하고 싶으신 학부모님이나 학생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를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탐구 보고서 작성 전 구십구 퍼센트의 아이들이 하는 실수가 무엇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